어, 사실은 헌법상 근거가 없지만 인정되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생명권, 우리 헌법상 규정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정보 자기결정권도 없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현행 헌법이 팔십칠 년 헌법입니다. 지금 삼십삼 년 된 헌법입니다. 그런데 우리 제헌헌법은 사십팔 년에 제정됐고요. 구 차 헌법, 지금 현행 헌법 되기 전에 사십 년 동안 여덟 차례 개정됐습니다. 지금 구, 구 차 개정헌법이 삼십삼 년을 갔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 국민들이 현행헌법의 규범력을 인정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팔십칠 년 개헌할 때 공수처의 존재를 예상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근거 규정을 둔다는 것도 예상할 수가 없었고요. 다만 이게 헌법의 문언이나 취지나 헌법 정신에 반하는지, 아, 그렇다면 위헌이고요. 그렇지 않다면 저는 합헌으로 봐야 된다. 그런데
네, 유상범 의원입니다. 후보, 그 뭐든지 좀 답변을 자기 소신을 밝히면서 답변을 해야 됩니다.
네.
그래야만 후보에 대한 우리가 판단을 정확히 할 수 있는 거고, 국민들도 이 방송을 보면서 후보에 대한 판단을 하는 겁니다. 지금처럼 답변이 애매모호하고 또 앞선 질문에 대해서도 보면 어, 육아휴직에 대해서도 결국은 혜택을 본 거 아니에요. 그럴 때는 명쾌하게 사과를 해야 됩니다. 또한 그 주식 거래에 관해서도 사실은 당연히 인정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를 그런 식으로 빙빙 돌리다가 할 수 없이 사과하는 모습, 이런 모습을 보면 후보의 진정성, 도덕성에 대해서 국민들은 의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명심을 하시고 뭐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고위공직자와 판검사, 어, 경무관 이사 경찰관, 신분에 따라서 누구는 수사 대상이 되고 누구는 수사 및 기소 대상이 됩니다. 한 기관이 두 사회적 신분에 따라서 이렇게 권능을 따로 갖는 기관이 전 세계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어, 이게 만약에 사회적 신분에 따른 차별 취급이라면 어, 헌법 십일 조 위반이 될 것입니다.
아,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런, 이런 형태의 기관이, 기구가 있어요? 없어요? 수사기구가. 없죠? 그래서 위헌성 논란이 되는 겁니다. 자, 우리 수사처의 규칙 제정권 있죠?
네.
규칙 제정권은 어, 뭐, 어디에 의해서 규칙 제정권이 부여됩니까?
이게 공수처법입니다.
예, 공수처법에 규정되죠. 그러나 그 규칙 제정권은 헌법에 의해서 부여되고 있죠.
네.
국가기관에게.
네.
그렇게 되어 있죠. 공수처는 전혀 근거가 없죠.
지금 삼권 어디에도 속하지 않으니 근거가 없는 겁니다. 헌법상에 국가기관에게 부여되는 규칙 제정권이 제정권에 의해서 국가기관이 규칙을 제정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은 기관은 어떻게 하죠? 대통령령으로서 규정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거는 대통령령을 할 수가 없어요. 삼권 분립 어디에 속하지 않기 때문에. 이것 또한 위헌성 논란이 있는 겁니다. 맞죠?
예, 그 부분은 좀 저는 뭐 견해를 달리합니다.
그러나 견해는 달리하지만 당연히 그런 위헌성 논란이 계속 돼 있잖아요. 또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삼권 분립의 예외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국가인권위원회도 헌법, 헌법소송이 제기됐었죠.
네.
그중에서 전원일치로 이게 합헌이라고 판정났습니까? 그거 아니죠? 네 명은 위헌이라고 판정했습니다. 다만 여섯 명을 채우지 못해서 하, 그 위헌 판정이 안 된 거죠. 그죠? 자, 국가인권위원회는 국민의 권익을 보호하는 기관입니다. 그리고 직접적으로 국민들에게 어, 자유를 침해하거나 또는 국민의 재산권을 제한하거나 뭐 이런 기능이 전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헌 논란이 있었습니다. 공수처 어떻습니까? 공수처 직접적으로 국민의 자유를 침해하는 수사기관 아닙니까? 이 수사기관이 삼권 분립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다. 당연히 위헌성 논란이 제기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어요?
예, 뭐 의원님 보시는 관점에 의하면 그럴 거고요.
아, 여러 가지 의견이 있지만 당연히 위헌을 주장하는 많은 헌법학자들이 있습니다.
이게 네, 네.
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기능적 권력 분립론이라고 하면서 이제 국가기관 간의 견제와 균형이 더 중시되는 그런 식인 거 맞습니다.
네.
그러나 기능적 권력 분립이 되더라도 기본적으로 헌법과 법률에 근거해서 책임을 질 수 있는 삼권 분립의 범위 안에서 들어가야 되는 것도 맞죠. 그런데 공수처 아까 비교했습니다만 검찰총장의 경우에는 법무부 장관이 징계 청구라는 것으로서 소위 뭐 민주적 통제에 이를 수도 있고 견제를 합니다. 근데 지금 공수처장은 전혀 그런 견제를 안 받습니다. 이와, 이것처럼 많은 여러 가지 분야에서 위헌성 논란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우리 국민의힘에서 이 법이 통과될 때부터 위헌성 부분에 대한 강한 문제 제기를 한 겁니다. 그런데 헌재에서 일 년이 다 됐는데 이것에 대한 판단을 늦추고 늦춰서 지금까지 온 거고요. 어떤 면에서는 헌재에서 책임을 방기한 겁니다. 이와 같이 위헌성 논란이 있기 때문에 헌재에서 위헌성, 위헌에 대한 심판을 하고 나서 비로소 공수처가 출범하는 게 맞다. 그것, 그것이 저희 국민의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후보께서 앞으로 공수처장이 되셔서 진행을 하시더라도 이와 같은 여러 가지 논란에 대한 부분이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고 권한 행사에 있어서 최대한 절제와 자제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네, 위원장님 답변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네, 말씀하십시오.
네, 아, 지금 위헌성 논란에 대해서 말씀하셨고요. 이제 그 논거 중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헌법상 근거가 없다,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 어, 사실은 헌법상 근거가 없지만 인정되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생명권, 우리 헌법상 규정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정보 자기결정권도 없습니다.
그건 권리죠.
네, 어쨌든 어, 그거는 꼭 그렇게만 보실 거는 아니고요. 지금 우리나라 현행 헌법이 팔십칠 년 헌법입니다. 지금 삼십삼 년 된 헌법입니다. 그런데 우리 제헌헌법은 사십팔 년에 제정됐고요. 구 차 헌법, 지금 현행 헌법 되기 전에 사십 년 동안 여덟 차례 개정됐습니다. 지금 구, 구 차 개정헌법이 삼십삼 년을 갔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 국민들이 현행헌법의 규범력을 인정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팔십칠 년 개헌할 때 공수처의 존재를 예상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근거 규정을 둔다는 것도 예상할 수가 없었고요. 다만 이게 헌법의 문언이나 취지나 헌법 정신에 반하는지, 그렇다면 위헌이고요. 그렇지 않다면 저는 합헌으로 봐야 된다. 그런데 제 생각에는 어, 이 답은 아마 다 가지고 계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네, 답변을 대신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